안녕하세요. 형량 알려준 남자 이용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전에 여기 법원에서 구속영장실질심사 두 건이 있어서 그거 하고 방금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 찍네요. 지난 영상에서는 구속영장실질심사에서의 전반적인 절차와 판사님이 어떤 질문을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구속영장 청구서에는 어떤 내용이 기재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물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만 개인정보 문제 등 여러가지 문제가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그냥 말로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구속영장 청구서의 첫 페이지에는 이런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먼저 작성기관이 기재가 되죠. 맨 위에 예를 들자면 부산의 땡땡 경찰서가 들어가고 어떤 번호들이 기재되어 있고 작성 일자가 기재되어 있고 그 밑에 들어간 내용이 있는데요. 다음 사람에 대한 땡땡 피 사건에 관하여 동인을 아래와 같이 체포영장에 의하여 체포하였는 바 동인을 땡땡 경찰서 유치장에 구속하려 하오니 언제 언제까지 유효한 구속영장의 발부를 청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피의자의 인적사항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인적사항을 좀 구체적으로 보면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직업, 주거의 항목이 있고요. 직업에 기재되는 내용은 대부분 무직으로 기재될 때도 있고 자영업, 회사원, 학생 이런 종류로 적는 경우가 많고요. 무직일 경우에는 무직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고 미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네요. 그 다음에 주거는 신주소 기준으로 기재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주거지가 없다면 불상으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변호인의 입장에서 처음 구속영장 청구서를 볼 때 직업은 무직이고 주거가 불상으로 되어 있으면 아, 이거 좀 어떻게 변론을 해야 하나 이거 조금 난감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 밑에 부분에는 수사기관에서 피의자를 체포한 일시, 그리고 장소, 인치한 일시 장소, 구금한 일시 장소를 한 줄씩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인치한 일시는 보통 어떤 수사팀을 기재를 하더라고요. 보면은 제가 오늘 한 사건에서는 땡땡 경찰서 지능팀 사무실에 인치를 하였고, 구금한 일시 장소는 일시야 날짜랑 시간이 적혀 있을 거고, 장소는 땡땡 경찰서 유치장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네요.
그 밑에는 이제 범죄 사실과 구속을 필요로 하는 그 이유에 대한 그 칸이 있는데, 칸이 너무 좁기 때문에 거기에다 적진 않고 별지에 기재한다라는 취지로 적고 그 다음 장에 그 내용을 적게 됩니다. 그거 이외에도 뭐 피의자의 지정에 따라서 뭐 누구에게 뭐 통지할 것인가, 통지할 자의 뭐 이름, 연락처 이런 그 항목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조금 제가 띄어 먹었네요. 그 사이에 내용들이 좀 있는데 다시 들어가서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체크하는 또 항목이 있어요. 네 가지 항목의 체크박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적 고려사항이라고 해서 범죄의 중대성, 재범의 위험성, 그리고 피해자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 그리고 기타 사유에 대해서 체크박스로 체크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는 기본적으로 2개 이상은 체크해서 내는 것 같아요. 보면은 제 경험상으로는 범죄의 중대성에는 체크를 기본적으로 하고 나머지 중에 하나를 이렇게 체크, 하나 이상을 또 체크해가지고 내는 신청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4개를 전부 다 체크해서 내면 이거 내용이 좀 많겠네 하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첫 번째 페이지는 뭐 그런 내용들이 있고, 두 번째 페이지부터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두 번째 페이지부터 범죄 사실 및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에 대해서 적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범죄 사실은 피의자가 어떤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는 내용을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뭐 피의자가 언제, 언제경, 어디서 뭐 피해자 누구누구의 돈 뭐 얼마를 절취하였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그래서 간단하고 명확한 사건이라면은 구속영장 청구서에 기재된 범죄 혐의 사실 그대로가 나중에 기소가 되었을 때 공소장의 공소사실로 기재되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이제 뭐 좀 복잡하거나 추가 수사를 하면서 드러난 부분들이 공소장에 추가돼서 반영되기도 하고, 뭐 수사하다가 좀 혐의가 없는 부분들은 이제 빠져서 공소장에 이제 빠져서 나오기도 하죠. 그 다음으로 그런 뭐 범죄 사실에 대한 기재 이후에 구속을 필요로 하는 사유에 대해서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 첫 번째 면에서 뭐 체크한 그 내용들을 좀 풀어서 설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체크한 부분 이외에도 뭐 범죄 혐의의 상당성이라는 어떤 내용으로 일단 내용을 또 기재하는데, 상당성이라는 게 참 유식해 보이는 뭐 용어긴 한데, 뭐 쉽게 말하면 피해자가 이런 범행을 저지른 거 맞네, 네가 한 거 맞네, 이런 내용을 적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보통 이런 말이 들어가죠. 피의자가 혐의에 대해서 시인을 하였다. 피해자의 진술이 매우 일관되고 구체적이다. 객관적 증거로서의 어떤 어떤 사진들이 있고 CCTV 영상들이 있고 뭐 이런 점을 종합하면 피의자가 범죄 사실과 같은 그 혐의의 그 범죄를 저질렀다는 그 상당성이 충분히 인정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으로 증거인멸이나 도망할 우려 또는 도주 우려에 대한 항목을 뭐 기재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집행유예 기간이거나 누범 기간이거나 한다면 주관처벌이 예상되므로 이제 그런 점도 기재를 하고요. 그리고 뭐 수사 중에 피의자가 핸드폰을 계속 꺼두었다, 연락을 거의 받지 않았다, 나오라고 했는데도 안 나왔다, 체포 과정에서 비협조적이었다, 뭐 이런 내용들이 그런 사실이 있다면 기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즘은 뭐 공범 사건이 많은데 그런 뭐 보이스피싱 이런 사건이라면은 뭐 텔레그램으로 대화를 했다. 그리고 현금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 뭐 가상화폐를 사용했다거나 뭐 대포폰을 썼다거나 차명계좌를 썼다거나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사안들에 있는데 특정 사안에 대해서는 뭐 진술을 하고 있지 않다, 뭐 이런 내용들이 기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주거 부정과 관련해서는 뭐 적당한 어떤 거처가 없이 여러 군데로 옮겨 다닌다라거나 그런 내용을 적겠죠. 그리고 범죄의 중대성 부분에서는 범행 자체의 심각성을 강조를 하죠. 그리고 높은 형의 선고 가능성을 언급을 하게 되고요. 특히 최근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의 경우 강조하는 경우가 많죠. 소위 말하는 뭐 N번방 사건이라거나 뭐 그 유사한 범죄, 그리고 또 뭐 보이스피싱, 뭐 중고나라 사기, 그리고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그런 사건들의 경우에는 뭐 강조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피해자 및 중요 참고인 등에 대한 위해 우려의 항목에서는 뭐 보통 어떤 경우냐면은 뭐 가족 관계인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연인 관계인 경우, 그리고 또 가해자랑 피의자랑 피해자가 아주 가까이 살고 있는 경우, 그리고 뭐 이 수사 도중에 뭐 이 수사가 시작됐는데도 계속 뭐 연락한 내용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거를 이제 근거로 해서 위해 우려가 있다라고 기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뭐 재범의 위험성은 피의자의 기존 전과를 설명해서 예를 드는 경우 많죠. 그전에도 이런 동종범죄 전력이 있고 그러니까 또 할 거다 라거나, 아니면은 피의자의 상황상 이런 범죄를 다시 저지를 우려가 많다. 그러니까 지금 아무런 경제적인 어떤 자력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풀려나더라도 이런 범행을 계속할 것이다. 이런 취지로 작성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속영장 청구서에 기재되는 내용에 대해서 좀 두서없이 <laughs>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뭘 소개해 드릴까요? 좀 고민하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형량 알려주는 남자 이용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